또 하나는 제가 수원대에 작년에 국감에서 수원대 감사 요청을 드렸고 수원대 감사가 진행된 걸로 알고 있고 수원대 감사 결과 보고서가 작성되고 있다는 걸 확인했는데 지금 완료가 됐을 것 같은데요. 수원대 감사 어떻게 됐나요? 감사 보고서?
의원님, 이제 감사 결과 보고서가 나오면 또 재심의 기간이 있고 그래서 조금 최종 결과가 나오기에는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.
아직 조금 기다려야 되나요?
예. 네, 네, 네.
그러면 완료가 되면 바로 수원대 감사 보고서는 저희 의원실에 공유를 좀 해주시고, 그다음에 제가 2월 달에 성신여대 성적 정정 자료를 좀 제출해 주십사 이렇게 당부 말씀 드렸거든요.
네.
근데 지금 거의 한 달이 넘었잖아요. 그래서 성신여대 자료 요청을 하셨는지.
예, 성신여대에도 공문을 보내서 의원님이 요청하신 자료를 내달라고 그렇게 했습니다.
네. 네. 네, 네. 그러면 조금 기다리고 있으면 올까요? <laughs> 네, 그거 좀 챙겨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조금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